몇 군데가 하면 이쪽에 한 군데, 두 군데, 그리고 여기 세 군데. 그쵸? 흑집은요? 여기 한 군데, 두 군데, 여기 뭐 세 군데. 똑같네요. 그쵸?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집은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큰 집인데 여기 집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고, 그 여기 집은 또 여기 집이랑 비슷하다고 보고, 그리고 여기 두터움이 있으니까 뭐 비슷하다고 보고, 대신에 이제 이 바둑은 이제 보시면 누가 집은 비슷한 누가 유리하냐면, 조금 유리하냐면 누가 유리할까요? 흑이 유리하죠. 왜죠? 내가 미생이니까. 미생의 변수를 항상 형세 판단할 때 마이너스 이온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바둑은 흑이 많이 유리한 건 아닌데 유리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대로만 계속 쭉 가면 백이 이기기가 힘들어요. 미생마가 지금 있어. 자, 그래서 그래도 바둑은 불리해도 미생마가 있으면 미생마를 양곤마를 만들면 안 되죠. 이럴 때일수록 두텁게 둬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금 흑이 백이 어떻게 둬야 되는지, 어떻게 둬야 되는지. 이거 살았습니까 이제? 네? 그러면 어렵다. 저 같으면 이거 하나 해놓고, 네? 네. 이거 그냥 이렇게 뛰겠어요. 네. 그냥 뛰겠어요. 저 같으면. 그죠? 미생마를, 그러니까 아까 이제 보셨지만 백이 집으로는 크게 불리한 게 아니니까 미생마를 보강한다 이거. 미생마를 보강해서, 미생마를 보강하면서 여기 세력도 좀 뭔가 견제하면서 천천히 두겠다는 얘기죠. 천천히. 이래도 이제 한 판에 바둑이니까 넓게 좀 뭔가 길게 보면 길게. 실전은 여기를 갖다가 붙였어. <laughs> 여기 약점을 뭔가 추모하는 것인데, 집을 깨면 이기는 거예요, 집으로는. 근데 이 발상 자체가 이상한 거지. 발상 자체가. 왜 이상하냐? 미생마가 있는데 또 만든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수를 막 부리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약한 돌 있으면 형세 판단해서 아주 불리하지 않으면 길게 보는 게 중요해요. 요건 어떤 의미냐면 젖히라는 얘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두고 이렇게 둘 때 넘어가겠다는 거예요.
그러면 이제 아까 여기 흑집 이 집이나 뭐 이 집이나 비슷한데 이 집이 지금 더 훨씬 커져버렸잖아요. 이렇게 되면 집으로도 불리하고 불리해지니까 이거는 이제 백이 유리하죠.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두면 안 되겠죠. 아니 너도 뭐 약한데 지금 뭐 어떻게 넘겨주면 절대 안 되잖아요. 넘겨주면 어떻게 안 넘겨주려면 어떻게 해요?
위로.
그렇죠. 위로 이렇게 위로. 이게 제일 강수예요, 사실은. 아, 이런 게 이게 제일 강수입니다. 이거 사실은 백이 지금 살릴 수는 있어요. 어떻게 살리죠?
한 칸 띄고.
항상 어디래요? 이렇게요?
아니, 예.
여기요? 아, 여기요? 이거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요?
네.
이렇게 뛰면, 아, 근데 이거는 곤란하네. 여기도 지금 끊기는 게 얘도 약간 뭔가 그러니까 사실은 요게 강수네요. 근데 이제 예, 살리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요렇게 젖히고 예를 들면 막을 때 이렇게 호구만 치더라도 잡힐 일이 없는데 이쪽에 나쁜 영향을 미치니까 어떻게 줘도 안 좋네. 발상이 좀 이상해요. 실제로는 여기는 안, 여기 제일 강수 같습니다. 여기를 아예 치받아가지고 이것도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 연결만 안 시켜주면 돼요. 여기 치받고 살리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뛰니까 이렇게 젖혀가지고 지금이라도 백은 아이고 잘못했습니다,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요. 빨리 중앙 쪽 어딘가 이렇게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는데 빨리 도망가야 돼요. 죽이더라도. 근데 여기까지 또 살려가지고 욕심이 좀 아주 지나치네. 여기 이제 호구를 치니까 얘도 못 살았잖아. 얘도 그죠? 그러니까 요거 이제 선수하고 단수 치고 하고 요렇게 이제 도망갔는데 아이고 좀 급하다 급해. 뭐가 급해. 자, 여기서 흑이 어디 둘까요? 행막 어디가 어떤 행마가 좋아요? 지금 나가야죠? 어떻게 나가냐 이거죠. 행마 이런 게 이제 실력이죠. 이렇게 어떻게 딱 떠오르는 수. 어?
한 칸을 붙이나요?
그렇죠. 이거보다는 이렇게 붙이는 게, 예, 좋은 수죠? 그렇죠? 붙여서 뻗으니까 끊기는 수도 남고 이걸 공격하는 수도 남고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지금 딱 보시면 결국은 이제 가만히 놔뒀더니 얘가 어때요? <laughs> 얘가 지금 가만히 놔뒀더니 그냥 스스로 이렇게 되잖아요. 아까 공격을 보류하니까. 백도 좀 여기 지금 약 끊기는 약점 때문에 얘도 못 살았으니까 이렇게 또 호구 쳐서 이렇게 뒀는데 다음에 아예 그냥 팍 씌워버리니까 얘는 뭐 어떻게 됐습니까? 크게 죽어버렸잖아요.
숨도 못 쉬네.
왜 숨도 못 쉬게 돼요. 그러니까 죽었고 얘도 아직 못 살았고 얘도 지금 뭔가 또 허덕이고 있고. 그러니까 뭐 이거 지금 도대체 백이 지금 도대체 지금 뭐 괜히 수단 부렸다 망한 거죠. 안 되죠. 그래서 얘도 아직 불확실하고 이제 여기 호구 쳐놨기 때문에 이거는 선수로 뒀네요. 여기까지. 네. 다음에 회돌을 치려고 하니까 뒀는데 여기 또 약점이 또 끊기는 약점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뭐가 있는데 넣었다. 자, 이렇게 되고 보니까 형세 판단 또 해보면 아까 이제 비교를 해보면 집이 더 아직 커졌잖아요. 여기 비교했을 만큼 손해 봤죠. 얘는 돌들이 생기니까 더 약해졌죠. 에? 더 약해졌죠. 여기는 백이 열심히 했는데 뭔가 집은 크게 없죠. 그러니까 뭔가 남은 게 없잖아. 남은 게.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이 시점에서는 좀 백이 굉장히 불리한 거예요. 이게 이기기가 어려워졌어요. 바둑은 수가 보여도 참아야 될 때가 있다. 수가 보여도. 그리고 항상 넓게 길게 봐야 돼. 길게. 그래서 아까 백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 있었나요? 이렇게 두고 이거 이렇게 썼잖아요. 그래서 백이 이 장면에서 제가 서면 그래서 여기를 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의미를 잘 아셔야 돼요. 의미를. 어? 의미를. 이거 그러니까 안정시켜놓고 다음에 들어가는 수를 노리는 게 나아요. 그리고 그렇죠. 요것도 지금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항상 허점이 있는데 붙이면 강해지니까. 그래서 이런 행마를 더 많이 둔다, 여기를. 예, 여기를. 이게 더 좋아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집을 먼저 붙이면 이렇게 붙이면 돌이 강해져 버리니까. 요 돌이 오면 여기 들어가기가 어렵잖아요.
이렇게 돼서는 이제 백이 여기서 갑자기 이제 욕심을 부려가지고 아주 그냥 망친 거죠. 여기서 이제 이게 흑은 더 강수. 이렇게 누르기를 바라는 건 좀 심한 것 같아요. 요거 발상 자체가 약한 돌인데 또 수단을 부리는 거는 그 반대로 얘기하면요, 미생마가 있으면 내가 모양을 흑이 크게 모양을 넓혀도 상대방이 못 들어와요. 미생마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세력작전을 할 때 상대방이 미생마가 있으면 세력작전 하기가 굉장히 유리한 거고, 그리고 이제 이런 세력작전 또 반대로 얘기하면 세력작전을 잘하려면 공격을 잘해야 돼요. 공격력이 뛰어난 사람이 세력작전을 잘해요. 아무튼 공격을 아무튼 보시면 백이 보류를 해야 될 때 보류를 안, 처음부터 조금만 더 해보고, 잠깐만 좀. 이렇게 해보고, 이렇게 뒀죠? 걸치고, 여기 그리고, 여기서 여기를 먼저 이렇게 뒀죠? 참고로 잇고 이렇게 호구나 호치거나 잇고 이거 하고 이렇게는 안 둡니다. 이렇게는 안 돼요. 왜냐면 이 돌이 무거워져 가지고 이거 안 하고 두는 거예요. 안 하고 두면 그래서 여기 눈목자를 둔 의미 제가 얘기 말씀드렸죠? 이쪽에 왔을 때 여기 근데 이렇게 또 주기도 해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두고 받을 때 여기 이렇게 벌리잖아요. 그때 이렇게 아예 두기도 합니다. 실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예 이렇게 두기도 한다니까. 이것도 크게 나쁜 건 아니에요. 근데 기세상 눈목자로 이제 둔 거고, 삼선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두고 이때 이렇게 두고
밑으로, 밑으로.
밑으로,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 젖히고 밀고, 정석이에요. 정석. 알아야 되는 정석. 이때 손 빼고 싶은데 막히는 게 선수가 되니까, 이거 막히면 안 되니까 여기 이제 하나 있는 거고, 이때 이제 받고 싶질 않고 이렇게 세력이 강하면 넓게 공격. 석점에 이제 여기를 이제 두려운데 여기 이제 두터운 수인데 사실 손을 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쪽 크게 키울 수 있는데 대신에 이거는 이제 요 석점의 중앙 급소 여기 너무 아파요. 여기 맞으면 뭔가 굉장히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예 그냥 두텁게 지킨 거고, 요때 이제 입구자 두고 받을 때 보류, 이것도 보류하는 게 좋았는데 아무튼 여기를 두고 이거 둔 거는 여기 이제 또 여기서 교환하고 이제 이쪽을 뒀는데 이거보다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쪽에 지금 뭔가 포인트는 이게 이제 이 세력이 지금 핵심 포인트니까 이쪽으로 키우는 작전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받으니까 그리고 여기 두고 받을 때 이거 떠올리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두고 뻗으니까 이거 하나 이제 찬스를 해서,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게 이제 이 교환을 안 하잖아요. 이렇게 안 하면 돌이 가볍기 때문에 이때 받아도 안 받아도 크게 이게 가치가 떨어져요. 이게. 근데 이거를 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요. 요 교환이요. 이 돌이 무거워졌잖아요. 이게 돌이. 그러니까 이때 안 받기가 어렵다는 얘기죠. 근데 이제 이걸 안 해놓으면 여기서도 안 받아도 된다 이거지. 돌이 가벼우니까. 참 어려워요. 돌이 가볍고 뭐 아무튼 기세상 여기를 이렇게 젖히니까 원래 이제 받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뭔가 좀 당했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그냥 붙여가지고, 그러니까 이게 연습 받고 이럴 때 이렇게 돼가지고는 뭔가 백이 기분 나쁘다. 여기 두고 붙이고 이렇게 두고 받고, 이때 이제 여기 뛰었는데 이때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<laughs> 가만 놔두는 게 공격이라니까. 엄청난 공격이라니까. 여기 두고 하고 들어가니까 여기서 여기를 두고 싶다. 붙여주지 말고 이 수는 또 이제 하나 힘을 키우는 수죠. 여기서도 아무튼 뭐 그쵸? 뭐 여기에 제가 볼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왜 이게 좋으냐면 흑세력을 견제를 하고 다음에 뭐 또 이런 것도 들여다보기 선수니까요. 어? 그쵸? 그렇다 보면 어찌어찌 하다 보면 얘 전체를 뭔가 잡을 수는 없지만 막 압박을 해가지고, 예, 그쵸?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괜히 이거 했다가 요거나 이거 당해가지고는 바둑이 이상해졌다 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바둑 통해서 아무튼 뭐 보류해야 될 때를 좀 뭔가 시사하는 바가 좀 있는 것 같고, 미생바가 있을 때는 아무튼 미생 만들면 안 된다는 거. 조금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.